와! <laughs> 아, 여보세요? 에르피디님? 얘기 좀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그 뭐지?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, 지금?
저는 지금 부산에 살고 있는 쉔하는 에르피디라고 합니다.
네네. 그 뭐 혹시 뭐 이유라도 있나요? 뭐 쉔을 플레이한 계기.
그 예전에 시즌 구인가 팔 때 제가 페이커를 만났거든요. 이제 그때 페이커를 만나가지고 쉔을 플레이해봤는데 쉔을 잘한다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쉔하고 있어요.
그, 어, 그게 계기가 되셨구나.
네네.
전 또 좀, 좀 다른 걸 좀 기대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어찌 보면 좀 그 저랑 클테명에 대한 그 존재 자체는 모르고 계셨었네요. 그쵸?
아직 뭐 클테님은 알고 있었는데 샤이님은 샤이님 쉔은 잘 몰랐어요.
<laughs> 아, 아, 그쵸. 뭐 클테명만 알면 됐죠. 네, 클테명만 알면 됐죠. 그러면 혹시 에르피님 혹시 한 게임 정도 보여주실 수 있나요? 뭐 부캐라도 좀.
네, 잠깐만요.
이분이 다리우스 쉽다고 했거든요. 평 W를 W로 씹으면서 라인을 하면 된대. 일단 쉽다고 그랬어 이분이. 어, 일단은 다리우스 상대로 절대 안 쫄아요 지금. 그리고 이분이 본인 타워 앞쪽에서만 그 그림자 돌진을 쓰신다고 하셨거든요. 이제 라인이 중간 이상 넘어가면 이 스킬을 절대 안 쓰신대. 뒷도발만 쓴대요. 일단 무난해요 지금. 씨에스 뭐 챌린저답게 기본 소양이죠. 잘 먹습니다. 어, 도발을 어, 스마트 키를 안 쓰시네. 오! 어, 살짝 불안했지만 다리우스 킬은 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정글러가 다리우스를 죽여주긴 했는데 그래도 어, 우리가 알고 있는 쉔 다리우스 구도에서 다리우스가 솔직히 아직까진 괜찮죠. 많이 괜찮아. 그냥 해볼만해요, 다리우스 입장에서도.
그리 가겠.
자, 여기서 이제 헤카림 아래쪽에서 보였고 어찌 보면 여기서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어, 깔끔하게 라인 밀고 그냥 집타임. 오케이. 그 이분이 첫 기한전 때 천백 원이면 바미 사고 팔백 원이면 덤불조끼 사라 했거든요. 근데 다리우스라서 덤불조끼 살만하다 생각했는데 그냥 진짜 바미를 사시네.
그래야지.
아, 이게 마음 아프거든요, 쉔 입장에서. 일단 헤카림 상대, 어, 상대 정글 아래쪽인 거 확인.
이게 나아가라.
어, 이걸 앞도발을 걸어? 어어어어, 잠깐만, 살얼음판 지금. 와! <laughs> 어, 이걸 앞으로 그림자 돌진을 쓴다고? 혹시 각이 좀 많이 보이시나 보다.
균형을 집행하겠다.
일단 bottom 가, 오케이. 요즘은 좀 저런 그림 많이 나오더라. 옛날 쉔 궁은 좀 어떻게든 그래도 탔는데 요즘은 애들이 딜이 세져서 그런가? 일단 쉔 말고는 지금 어, 팀이 좀 많이 망했죠. 이게 보통은 쉔이 좀 망하고 팀이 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지금 쉔만 흥했어. 좋아 좋아 지금. 오, 방금 평더블 맞고 뒷도발 깔끔하게. 이것도 뒷도발로 도망치시나요? 일단 맞다이. 와! <laughs> 아니 보통 이게 다리우스가 유체화를 키면은 이게 상대 피티에스디 그 버튼이거든요? 그래서 되게 침착하시네. 일단 이 정도면은 좀 구도가 무너졌다고 볼 수도 있겠죠 지금 다리우스가. 오케이, 신발이 이제 일 분 남아서 탱칸 마저 안 채우고 가시네. 그리고 이제 <laughs> 꿀팁 나왔죠 여러분들. 쉔은 쉔만의 라인전이 있는 챔피언이야. 어. 근데 그 라인전을 깨는 팀원들 미리 차단하는 거 괜찮은 판단. 그죠? 어, 장인이라도 탱크는 먹어야지 쉔이라도. 그리고 또 다리우스 좀 무난하게 잡힌 것 같죠? 어 근데 일단 깔끔하게 마무리. 블라디 왔습니다 지금. 릴리한테 궁 타주면서. 오, 그러니까 무엇이 중요한지 아시네. 아 이게 잔여, 아 이게 여기서 저게 초기화가 되냐. <laughs> 일단 이게 좀, 이게 쉔이 잘 크긴 했지만 좀 뭔가 쉔으로서 그렇게 좋은 구도는 아니거든요. 팀이 잘 크면 쉔 입장에서 웃는 거지, 쉔만 잘 크는 건 솔직히 웃는 건 아니야. 일단 지금 텔은 계시거든요. 어, 도와주려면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데 아마 그런 판단은 안, 안 하실 것 같아. 헤카림 왔어요 지금. 고라니도 뛰어오고 있어. 아이고 교환 나나? 아이고 이거 고라니도 그냥 죽음을. 아, 아 이거 쉔으로서 답대가리가 없죠 지금. 오케이, 다리우스 지금 오스템 믿고 까부는 거예요 지금. 아 이거는, 아 이거 안 되나요? 회생적 한 개? 와우! top으로서 자존심은 지켰다. 오케이, 이 판 게임은 내가 지지만 top으로서 자존심은 지킨다?
이거 막을 수 있나 이거? 어, 일단 전령, 어, 전령 박치기는 잘 막았고. 아, 근데 판단 진짜 좋다. 어차피 top 뚫리니까 미드 웨이브 지우는 판단 너무 좋은데? 이게 챌린저인가? 와, 까비. 아펠리오스까지 긋는 건데. 아, 이제 여기서 이제 본인만 찬성하면은, 아, 안 되나요? 계속 접근으로? 아, 그래도 찾고 갔네 진짜. 그냥 혼자 싸워네, 혼자 싸워. 그냥 혼자 오 대 일 하는데 오 대 일? 일단 이 판, 이 판은 그냥, 어, 어쩔 수 없는 것 같고, 이거 한 판만 더 볼까요? 한 판만? 그냥? 저 한 판만 부탁해가지고 한 판만 더 보는 걸로 해볼까, 우리? 아, 지지. 일단은 좀 무난하게 투닥투닥 좀 보통 근거리와 원거리 라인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라인전 하고 있어요. 어, 깔끔. 이런 잡았죠? 아, 아, 좀 뭔가 아쉬운데? 갱 없이 좀 뭔가 순수 일 대일로 좀 이런 거 보고 싶긴 한데. 와, 뭐야 저거? 아니, 구 분도 안 됐는데 타워방패 다 뜯겼다고? 또 웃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지금. 아, 이 답답한 마음에 이거 좀 딜교환 좀 걸어보시는데. 아, 근데 이렇게 딜교환해도 이겨? 와! 저력은 살아있다 이거죠. 저력은 살아있다 지금. 그리고 bottom 또, 그리고 bottom 또, 어? 와! <laughs> 와, 대박! 이걸 제이스가 먼저 까고 시작했는데? 와, 또 top으로서의 자존심은 또 세워준다. 오케이, 바드는 이제 어, 쳐다도 안 보시죠? 사람이 아니면은 궁 터주지 말자. 강해요, 강해요, 강해요. 근데 어디로 왔어? 어디로 왔어요? 전령도 왔어요. 와! <laughs> 이거 설마 살아가나? 아, 이즈리언 또 웬 말이야. 와, 이걸 이렇게 또 시간을 번다고? 와, 이거 bottom 듀오 안 올라왔으면 우디로 죽었겠는데? 아니, 쉔 왜 이렇게 세? 어, 왔어, 왔어. 이거 오히려 이득이죠 지금? 오히려 쉔한테 신경 써주면 개이득이야 지금. 우리 팀 아래에서 뭐해 그러면? 어, 우디르 top에서 보였다? 뭐라도 하겠죠 지금? 근데 그나마 좀 희망적인 말을 하자면 아직 아칼리아 쉔이 어, 아, 아칼리아 쉔이 써렌 나왔죠. 아, 근데 쉔 뒤지겠어 나. 왜 이렇게 세? 와, 와, top 솔킬 따고 여기까지? 아, 이건 이제 아칼리가 더 못 들어가서 너무 아쉽고. 근데 만일 지금 이 정도 팀원이면 다른 챔피언을 했어도 졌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top을 하지 말았어야 돼. 어, 그냥. 아, 일단 게임 잘 봤어. 아, 진짜 바로 먹었으면 방금 몰랐는데.
마이크 안 켜볼까?
여보세요?
네네.
아, 네. 아, 잘 봤어요. 진짜. 아, 근데 좀 놀란 게 제가 그 제이스 딜교환 하실 때 앞도발 실패하시는 장면이 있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어? 저 딜교환은 무조건 졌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도발을 못 맞춰도 딜교환이 이기더라고요.
네. 아, 이게 패시브가 좋아가지고 쉔이. 그러니까 이제 패시브가 보시면 적한테 이제 씨씨를 걸면은 한 스킬당 사 초가 줄어요.
네.
사 초가. 그러면은 도발을 못 맞춰도 강화큐 맞춰도 사 초가 줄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세 번 돌릴 수 있어요. 패시브를 세 번.
그러니까 처음 들어갈 때 패시브 한번 돌리고 도발 맞추고 Q 맞추고 하면서 또 한번 돌리고 이런 느낌인가요?
네. 그리고 W도 돌리고.
어, 제가 이천십이 년에 클테명한테 쉔 보여보면서 이제 쉔을 계속 했었거든요. 근데 좀 오늘 좀 나름 그래도 그 얘기를 해주시면서 좀 뭔가 다른 걸 많이 얻어간 것 같아요, 저는. 네.
진 것만 보여드린 것 같은데.
아, 아니, 그- 아니, 아니, 아니. 근데 좀 다 저랑 같은 마음가짐일걸요? 진 거만 보여주셨지만 쉔으로서 어? 쉔 되게 세네? 요 느낌? 자, 그러면 일단은 어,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네, 고생하셨어요, 에르피디님. 다음에 또 봬요.
네.
네, 고생하셨어요. 칼에 슬로우 달렸어, 지금. 타운트 또 넘어맞췄네. 나는 칼로 슬로우 매기는 스타일, 얼건이랑. 오케이, 이거 아지르 먹고. <laughs> 진짜 부끄러.